옛날 옛적에 한강 나루터 근처에 청산이라는 젊은이가 살았답니다. 청산은 그 이름처럼 마음이 푸르고 맑기로 소문났지요. 매일 새벽이면 산에 올라 나무를 해다 팔고 해가 뜨면 나루터에서 사람들을 건네주며 품삯을 받아 홀어머니를 모셨어요. 청산의 어머니는 젊은 시절 궁중에서 궁녀로 일했던 분이었답니다. 하지만 어떤 궁중 암투에 휘말려 목숨을 잃을 뻔한 위기를 겪고는 한밤중에 궁을 빠져나와 이 한적한 나루터 마을에 몸을 숨겼지요. 그곳에서 청산의 아버지인 착한 뱃사공을 만나 가정을 꾸렸답니다. 청산이 열 살 때 아버지가 급류에 휩쓸려 세상을 떠났는데 죽기 전에 청산에게 이런 말을 남겼어요. 얘야, 이 세상에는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있단다. 네 마음만큼은 언제나 맑은 시냇물처럼 깨끗하게 지켜라. 그러면 언젠가 너를 도와줄 이들이 나타날 게다. 어머니 역시 항상 청산에게 말했어요. 얘야, 궁중에서 본 사람들은 모두 욕심 때문에 불행해졌단다. 너만은 그런 길을 걷지 말거라. 청산은 부모님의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고 살았지요. 어린 시절부터 신기한 일들을 자주 겪었는데 길을 잃으면 어디선가 흰 나비가 나타나 길을 알려주고 위험한 일이 있으면 까마귀들이 떼를 지어 경고해주곤 했답니다. 하지만 청산은 그런 일들을 당연하게 여겼어요. 마을 사람들은 청산을 보며 저렇게 순하면 세상 살기 힘들 텐데 하고 혀를 찼지만 청산은 늘 환한 미소로 인사를 건넸답니다. 특히 마을의 부자 최영감은 청산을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최영감은 젊은 시절 청산의 어머니에게 마음이 있었는데 거절당한 뒤로 계속 앙심을 품고 있었거든요. 어느 해 가을, 하늘에 이상한 별이 나타났어요. 그 별은 붉은 빛을 띠며 긴 꼬리를 끌고 있었는데 마을의 점쟁이 할머니가 보고 말했답니다. 저 혜성이 뜨면 큰 변화가 온다고 했는데 길할지 흉할지는 사람의 마음에 달려있지. 그리고 정말로 그 이틀 뒤부터 청산의 어머니가 원인 모를 병에 걸려 자리에 누워버렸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몸살이려니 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어머니의 얼굴은 누렇게 뜨고 기운이 조금씩 빠져나갔답니다. 청산은 마을의 의원을 불러왔지만 의원은 이상하다는 말만 되풀이했어요. 맥을 짚어봐도 병의 원인을 알 수가 없네. 마치 생기가 조금씩 새어나가는 것 같은데 이상하다. 참 이상해. 청산은 인근 마을의 유명한 의원들을 모두 찾아다녔답니다. 하지만 모두 똑같은 말만 했어요. 어떤 의원은 귀신병 같다고 했고 어떤 의원은 하늘이 내린 병이라고 했어요. 마지막으로 찾아간 것은 깊은 산속에 사는 늙은 도사였답니다. 그 도사는 청산의 어머니를 한참 살펴보더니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이 병은 범상한 약으로는 고칠 수 없네. 깊은 산속 영험한 곳에 자라는 호골초라는 신령한 약초가 필요하다네. 하지만 그 약초는 산신령의 사자인 하얀 사슴들이 지키는 성스러운 곳에서만 자란다고 하니. 도사는 말끝을 흐렸지만 청산은 그 뜻을 알 수 있었어요. 보통 사람으로는 구하기 어렵다는 말이었지요. 청산이 절망에 빠져 있을 때 마을의 부자 최영감이 찾아왔어요. 최영감은 마을에서 가장 넓은 땅을 가진 자로 수십 명의 소작농을 부리며 살았답니다. 그는 언제나 청산네 집을 탐내고 있었어요. 청산아, 내가 얼마나 어머니를 걱정하는지 내가 다 안다. 내가 좋은 제안을 하나 하지. 너희 집 빚을 다 갚아주고 어머니 병도 고쳐드릴 테니 내 집에 와서 일을 하지 않겠느냐? 물론 품삯도 넉넉히 주겠고 집도 마련해주겠다. 하지만 최영감의 제안에는 숨은 뜻이 있었어요. 청산을 종처럼 부리려는 것은 물론이고 청산의 어머니가 가진 궁중의 비밀을 알아내려 했던 거지요. 최영감은 그 비밀로 출세하려는 꿈을 꾸고 있었답니다. 고마운 말씀이지만 사양하겠습니다. 제 일은 제가 해결하겠어요. 청산은 정중히 고개를 숙이며 거절했습니다. 최영감의 얼굴이 순간 일그러졌지만 청산은 이미 돌아서고 있었어요. 흥, 고집불통 같으니라고. 두고 보자, 청산아. 최영감은 이를 갈며 도끼 어린 말을 남겼답니다. 그날 밤 청산은 아버지 무덤 앞에 가서 절을 올렸어요. 무덤 앞에는 어머니가 매년 심어놓은 할미꽃이 하얗게 피어 있었답니다. 아버지, 어머니를 구하러 깊은 산에 들어가야겠습니다. 살아서 돌아오지 못하더라도 원망하지 마세요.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보이지 않는 도움이 있다면 저를 도와주세요. 새벽 안개가 자욱한 가운데 청산은 낡은 지게를 메고 깊은 산으로 향했지요. 그가 들어간 산은 태백산맥의 끝자락으로 곰과 호랑이가 살고 있다는 무서운 곳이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그 산을 신령산이라고 불렀는데 함부로 들어가면 길을 잃고 나오지 못한다는 전설이 있었답니다. 첫날 밤 청산은 큰 바위 밑에서 추위에 떨며 잠을 청했어요. 그런데 한밤중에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답니다. 휘, 휘. 마치 누군가 신령한 피리를 부는 것 같은 소리였지요. 청산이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어보니 달빛 아래로 신비로운 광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크고 작은 하얀 사슴들이 둥글게 원을 그리며 천천히 돌고 있었답니다. 그들의 움직임은 마치 하늘의 별들이 춤을 추는 것 같았어요. 가장 큰 사슴이 가운데 서서 하늘을 바라보며 울음소리를 내면 다른 사슴들이 화답하듯 울었답니다. 그 광경이 너무나 신비로워서 청산은 숨을 죽이고 바라보았지요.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사슴이 청산 쪽을 바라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치 잘 왔다고 인사하는 것 같았답니다. 그리고 사슴들은 모두 안개처럼 숲속으로 사라져버렸어요. 이튿날 청산은 호골초를 찾아 산을 헤맸어요. 온갖 풀과 나무를 살펴보았지만 그런 약초는 보이지 않았답니다. 해가 기울어 갈 무렵 목이 말라 샘물을 찾아 나섰는데 물소리를 따라가다가 갑자기 땅이 꺼지면서 깊은 구덩이에 빠져버렸지요. 아이고. 청산이 비명을 지르며 떨어졌는데 그 구덩이는 옛날에 호랑이를 잡으려고 판 함정이었어요. 깊이가 어른 키의 세 배나 되어서 혼자서는 절대 나올 수 없었답니다. 다행히 바닥에 낙엽이 쌓여 있어서 크게 다치지는 않았지만 이대로 있다가는 굶어 죽을 판이었어요. 어머니, 죄송합니다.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청산이 절망하며 하늘을 바라보고 있을 때 구덩이 위로 그림자가 드리워졌어요. 고개를 들어보니 어젯밤에 보았던 그 큰 사슴이 구덩이 가장자리에 서 있었답니다. 사슴은 한참 동안 청산을 내려다보더니 어디선가 긴 나뭇가지를 물고 와서 구덩이 안으로 늘어뜨려 주었어요. 청산은 그 가지를 잡고 간신히 밖으로 나올 수 있었지요. 고맙습니다. 청산이 사슴에게 절을 하려 했지만 사슴은 이미 숲속으로 사라진 뒤였어요. 그런데 사슴이 서 있던 자리에 이상한 풀 한 포기가 있었답니다. 그 풀은 잎사귀가 호랑이 뼈처럼 하얗고 단단해 보였어요. 혹시 이것이 호골초인가? 청산은 조심스럽게 그 풀을 캐서 보자기에 싸두었어요. 그리고 급히 마을로 돌아가려 했는데 갑자기 덤불 속에서 큰 멧돼지가 뛰어나와 청산을 들이받았답니다. 으악! 청산은 비명을 지르며 절벽 아래로 굴러떨어졌어요. 온몸이 상처투성이가 되었고 머리를 크게 다쳐 정신을 잃어버렸지요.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청산이 정신을 차려보니 자신 주위에 여러 마리의 하얀 사슴들이 둘러서 있었답니다. 사슴들은 청산의 상처를 핥아주고 있었어요. 신기하게도 사슴들이 핥아준 곳은 상처가 아물고 있었답니다. 가장 큰 사슴이 청산 앞에 다가와 고개를 숙였어요. 마치 괜찮으냐고 묻는 것 같았답니다. 청산이 고개를 끄덕이자 사슴들은 하나씩 숲속으로 사라져갔어요. 마지막에 큰 사슴만이 남아서 청산을 한참 바라보더니 그제야 조용히 사라졌답니다. 그런데 청산이 일어나서 보니 또 다른 위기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멀리서 사냥꾼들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사슴이 이쪽으로 도망쳤는데 너 혹시 보지 못했나? 사냥꾼들이 청산에게 다가왔어요. 그들은 활과 창을 들고 있었고 사나운 사냥개들을 끌고 있었답니다. 아니요, 이쪽으로는 아무것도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덤불 뒤에서 다리를 다친 작은 사슴 한 마리가 괴로워하며 신음소리를 냈어요. 사냥꾼들이 그 소리를 들으면 당장 발견할 터였지요. 청산은 재빨리 몸을 움직여 나무잎으로 사슴을 덮어 숨겼어요. 그리고 사냥꾼들에게 말했답니다. 정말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혹시 저쪽 골짜기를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사냥꾼들은 의심스럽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결국 다른 곳으로 떠났어요. 그들이 완전히 사라지자 청산은 사슴을 조심스럽게 살펴보았답니다. 다리가 창에 찔려 피를 흘리고 있었어요. 청산은 자신의 옷을 찢어 사슴의 상처를 감싸주었어요. 사슴은 고통스러워했지만 청산을 믿는 듯 가만히 있었답니다. 청산이 정성껏 치료해주자 사슴은 감사한 듯 청산의 손을 핥았어요. 그리고 절뚝거리며 숲속으로 사라졌지요. 청산은 간신히 일어나 호골초를 확인했어요. 다행히 보자기 안에 그대로 있었답니다. 하지만 산길은 험했고 중간에 길을 잃어 이틀이나 더 걸렸어요. 마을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해가 저물고 있었답니다. 청산이 집에 들어서니 어머니는 더욱 위중해져 거의 숨이 끊어질 지경이었어요. 어머니! 청산은 급히 호골초를 우려내어 어머니께 드렸어요. 신기하게도 약을 드신 어머니의 얼굴에 조금씩 생기가 돌았답니다. 하지만 완전히 낫기까지는 며칠이 더 필요해 보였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최영감이 마을 사람들과 함께 청산의 집 앞에 나타났어요. 그의 손에는 관청에서 받은 문서가 들려 있었답니다. 청산아, 내가 산에 있는 동안 큰일이 벌어졌다. 내가 빌린 돈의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이제 이 집터도 내 것이 되었다. 당장 나가거라. 청산은 어머니를 모시고 갈 곳이 없어 막막했답니다. 마을 사람들도 최영감을 두려워해서 청산을 도와주지 못했어요. 영감님, 제발 사흘만 기다려주세요. 어머니가 이렇게 아픈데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건 내가 알 바 아니다. 당장 나가지 않으면 관청에 신고하겠다. 최영감은 무정하게 말했어요. 그는 오래전부터 이 순간을 기다려왔던 거예요. 그날 밤 청산은 어머니 곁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호골초 덕분에 조금 나아졌지만 아직도 위험한 상태였답니다. 갈 곳도 없고 돈도 없어서 절망스러웠어요. 그런데 창밖으로 하얀 그림자가 지나가는 것이 보였답니다. 문을 열어보니 그 큰 사슴이 서 있었어요. 달빛에 비친 사슴의 모습은 정말 신령스러웠답니다. 사슴은 청산을 보더니 등을 내밀었어요. 마치 올라타라고 하는 것 같았지요. 청산은 망설였지만 사슴의 눈빛이 너무나 간절해서 조심스럽게 올라탔답니다. 사슴은 청산을 태우고 깊은 밤을 달려갔어요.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기분은 마치 하늘을 나는 것 같았답니다. 나무들이 후욱후욱 지나가고 개울을 건너고 바위산을 넘어 한참을 달려 도착한 곳은 깊은 계곡이었어요. 그곳에는 신비로운 동굴이 하나 있었는데 동굴 입구에는 이상한 글자들이 새겨져 있었어요. 마치 용이 춤추는 모양 같기도 하고 봉황이 날개를 펼친 모양 같기도 했답니다. 동굴 안에 들어가니 더욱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황금덩이들이 산처럼 쌓여 있었고 그 금들이 내는 빛이 동굴 전체를 환하게 밝혔답니다. 청산은 눈을 의심했어요. 이게 모두 진짜 금인가요? 사슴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발굽으로 땅을 긁었어요. 그러자 땅에 글자가 나타났답니다. 필요한 만큼만이라는 글자였어요. 사슴은 청산을 바라보며 마치 욕심내지 말고 필요한 만큼만 가져가라고 말하는 것 같았답니다. 청산은 조심스럽게 어머니 약값과 집세 정도만 가져가려 했어요. 그런데 그 많은 금을 보니 문득 다른 생각이 들었답니다. 조금만 더 가져가면 어머니와 평생 편하게 살 수 있을 텐데, 가난 때문에 고생하지 않아도 될 텐데. 청산은 처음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이 챙겨 품속에 넣었어요. 그 순간 이상한 일이 벌어졌답니다. 청산이 먼저 집었던 금덩이 일부가 돌로 변해버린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동굴 안의 금빛이 조금 어두워졌답니다. 사슴은 슬픈 눈으로 청산을 바라보더니 조용히 어둠 속으로 사라졌답니다. 청산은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알았지만 이미 늦었어요. 뒤돌아보니 동굴 입구의 글자들도 희미해져 있었답니다. 청산은 남은 금을 가지고 마을로 돌아갔어요. 그 금으로 최영감에게 빚을 갚고 어머니를 위한 좋은 약도 사고 새로운 집도 구했답니다. 어머니의 병도 점점 나아졌지요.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갑자기 부자가 된 청산을 이상하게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친하게 지내려 했고 어떤 사람들은 수상하게 여겼답니다. 청산이 그동안 보여준 착한 모습과는 너무 다른 변화였거든요. 며칠 뒤 최영감이 청산을 찾아왔어요. 그의 얼굴에는 의심과 질투가 가득했답니다. 청산아, 네가 어디서 그 금을 구했느냐? 설마 산에서 남의 것을 훔쳐온 것은 아니겠지. 아니면 땅을 파서 나온 보물이라도 되나? 청산은 사실대로 말할 수도 없어서 대답을 피했어요. 그러자 최영감은 더욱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며 말했답니다. 분명히 수상한 구석이 있다. 하루아침에 그런 부자가 될 리 없지 않나. 혹시 역적의 재물을 훔쳐온 것 아니냐?
아니면 강도질이라도 했나? 최영감은 온 마을에 소문을 퍼뜨렸어요. 청산이 어떤 나쁜 일을 해서 금을 구했을 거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마침내 관청에 고발장을 넣었답니다. 며칠 뒤 관리들이 마을로 왔어요. 그들은 위엄 있는 관복을 입고 칼을 차고 있었답니다. 청산을 불러 금의 출처를 캐물었어요. 이 금이 어디서 나온 것인지 사실대로 말하거라. 만약 거짓말을 하면 곤장부터 맞을 줄 알아라. 청산은 진퇴양난에 빠졌어요. 사슴과 신비한 동굴 이야기를 해봤자 누가 믿겠으며 거짓말을 하자니 양심이 허락하지 않았답니다. 저, 저는 청산이 말을 더듬고 있을 때 관리 중 한 명이 화를 내며 말했어요. 이놈이 말을 제대로 안 하는 걸 보니 분명 도둑질을 했구나. 당장 잡아가서 매질을 해봐야겠다. 그날 밤 청산은 관리들의 눈을 피해 산으로 도망쳤어요. 어머니는 이제 많이 나아졌고 이웃집 친절한 할머니가 돌봐주기로 했답니다. 어머니, 잠시 어디론가 숨어야겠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곧 돌아올게요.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얘야, 무슨 일이 있어도 내 마음만은 잃지 말거라. 그것이 가장 소중한 거란다. 산속에서 떨고 있는 청산 앞에 다시 그 사슴이 나타났어요. 사슴은 청산을 꾸짖지 않고 조용히 다가왔답니다. 그리고 마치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날 수 있겠느냐고 묻는 것 같았어요. 그때 청산은 깨달았어요. 진정한 행복은 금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에서 온다는 것을, 그리고 자신이 욕심을 부린 것이 모든 불행의 시작이었다는 것을 말이지요. 청산은 품속에 남아있던 금덩이를 모두 꺼내 산불 속에 던져버렸어요. 금이 타면서 하늘로 올라가는 연기는 마치 용이 승천하는 것 같았고, 그 연기가 사라지자 청산의 마음도 한결 가벼워졌답니다. 그러자 사슴은 고개를 끄덕이며 깊은 산속으로 향했고 청산도 그 뒤를 따라갔어요. 사슴이 데려간 곳은 더욱 신비로운 세계였답니다. 그곳에는 온갖 동물들이 평화롭게 살고 있었어요. 상처 입은 토끼, 다리 저는 노루, 눈먼 너구리, 날개 다친 독수리까지 모두 함께 어울려 지내고 있었지요. 청산은 그들과 함께 생활하며 자연의 지혜를 배웠답니다. 사슴들은 청산에게 산속의 비밀들을 알려주었어요. 어떤 풀이 병을 고치는지, 어떤 열매가 힘을 주는지, 어떻게 하면 동물들과 마음을 나누는지 말이지요. 봄이 오면 함께 꽃밭을 가꾸고, 여름이면 시원한 폭포에서 더위를 식혔어요. 가을에는 겨울을 준비해 열매와 나무잎을 모으고, 겨울에는 서로 의지하며 추위를 견뎠답니다. 때로는 큰 폭풍이 몰아쳐도 동물들은 서로 도우며 위기를 넘겼어요. 큰 나무가 쓰러져 작은 동물들이 깔릴 뻔하면 곰과 사슴들이 함께 나무를 들어 올렸고, 홍수가 나면 독수리들이 하늘에서 안전한 길을 알려주었답니다. 때로는 먹을 것이 부족해도 나누어 먹으며 버텼어요. 다람쥐가 모아둔 도토리, 곰이 찾아온 꿀, 사슴들이 아는 약초밭까지 모든 것을 함께 나누었답니다. 청산은 그런 모습을 보며 진정한 부자가 무엇인지 깨달았어요. 어느 날 청산이 상처 입은 여우 새끼를 돌보고 있을 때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청산의 손에서 따뜻한 기운이 나와 여우의 상처가 순식간에 아물었던 거예요. 사슴들은 그 모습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답니다. 청산이 진정한 치유의 힘을 얻었다는 뜻이었어요. 그 후로 청산은 아픈 동물들을 고치는 일에 더욱 정성을 쏟았어요. 그의 손길만 닿으면 어떤 상처든 낫고 어떤 병든 마음도 평안해졌답니다. 동물들은 청산을 형님처럼 아버지처럼 따랐어요. 한 번은 사나운 늑대 무리가 이곳까지 쳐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그들은 배가 고파서 어린 동물들을 잡아먹으려 했답니다. 모든 동물들이 무서워 떨고 있을 때 청산이 나서서 늑대들과 마주했어요. 여러분도 배가 고프겠지만 이곳의 동물들을 해치지는 말아주세요. 늑대들은 처음에 청산을 우습게 봤지만 청산의 눈빛을 보고는 놀랐어요. 그 눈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깊은 자비와 사랑이 담겨 있었거든요. 결국 늑대들은 청산이 내어준 열매와 약초를 먹고 평화롭게 돌아갔답니다. 그런 일들이 몇 번 더 있었어요. 사냥꾼들이 이곳을 찾아왔을 때도 청산이 나서서 그들을 설득했고 큰 산불이 났을 때도 청산이 앞장서서 동물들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켰답니다. 계절이 몇 번 바뀌면서 청산은 점점 달라져 갔어요. 머리는 하얗게 세웠지만 얼굴은 더욱 평화로워졌고 몸은 야위었지만 눈빛은 더욱 깊어졌답니다. 마치 산신령이 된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사슴이 청산을 어머니가 있는 마을 근처로 데려갔어요. 멀리서 어머니가 이웃집 할머니와 함께 밭일을 하는 모습이 보였답니다. 어머니는 완전히 건강해져 있었고 얼굴에는 평화로운 미소가 띠고 있었어요. 청산은 어머니께 달려가고 싶었지만 사슴이 고개를 저었어요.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는 뜻이었지요. 청산은 멀리서나마 어머니의 건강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마음이 놓였답니다. 그 뒤로도 청산은 종종 마을 근처에 나타나 사람들을 도왔어요. 길을 잃은 나그네에게는 길을 알려주고 병든 사람에게는 약초를 주고 절망에 빠진 사람에게는 희망을 주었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가끔 산에서 이상한 일들을 경험했어요. 길을 잃었는데 갑자기 길이 보이거나 위험에 빠졌는데 누군가 도와주는 일이 있었답니다. 그럴 때마다 하얀 사슴의 모습이 어디선가 보였다고 했어요. 어떤 나무꾼은 말했어요. 분명히 청산이가 살아있어. 하얀 사슴과 함께 산에서 살면서 우리를 도와주고 있는 거야. 어떤 할머니는 말했어요. 청산이는 산신령이 되었을 게야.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만 도와주는 거지. 최영감도 청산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그는 여전히 청산을 미워했지만 동시에 두려워하기도 했답니다. 사람들이 청산을 신령스럽게 여기기 시작했거든요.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청산을 도둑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를 산의 수호신처럼 여기게 되었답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면 산 쪽을 바라보며 청산의 이름을 부르곤 했어요. 몇 년이 흘러 어느 가을날 청산이 마을 근처에 나타났어요. 하지만 예전의 청산과는 많이 달랐답니다. 머리는 완전히 하얗게 새었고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졌지만 눈빛은 더욱 맑고 깊어져 있었어요. 그는 어머니의 무덤 앞에 작은 집을 짓고 살기 시작했답니다. 어머니는 몇 년 전에 평안하게 세상을 떠났는데 임종 직전에 청산이가 보인다며 환한 미소를 지었다고 했어요. 청산은 이제 더 이상 말을 많이 하지 않았어요. 그저 산에서 약초를 캐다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며 조용히 살았답니다. 그의 손길만 닿으면 어떤 병이든 나았고 그의 말 한마디만 들어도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었어요. 어떤 사람이 물었어요. 청산님, 당신은 그 몇 년 동안 어디서 무엇을 하며 살았습니까? 청산은 미소만 지을 뿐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저 하늘을 바라보며 말했답니다. 별들이 참 아름답네요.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을 때가 가장 아름다운 법이지요. 사람들은 청산이 보통 사람과는 다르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는 마치 다른 세계를 다녀온 사람 같았답니다. 어느 날 밤 청산이 집 앞에서 달을 바라보고 있는데 하얀 사슴이 나타났어요. 사슴과 청산은 서로를 바라보며 오랫동안 아무 말 없이 서 있었답니다. 그 모습을 본 마을 사람들은 모두 입을 다물고 지켜보았어요. 사슴과 청산 사이에는 말로 할 수 없는 깊은 우정이 있었어요. 그들은 서로의 마음을 훤히 알 수 있었고 말이 없어도 대화할 수 있었답니다. 그날 이후로도 하얀 사슴은 종종 청산을 찾아왔어요. 때로는 달밤에, 때로는 눈 내리는 겨울밤에, 때로는 꽃피는 봄날에 말이지요. 그럴 때마다 마을에는 평화로운 기운이 감돌았답니다. 어느 겨울날 큰 눈보라가 마을을 덮쳤어요. 사람들이 모두 집 안에 갇혀 있을 때 청산과 하얀 사슴이 함께 나타나 길을 막은 눈을 치우고 어려운 집들의 땔감을 나누어 주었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며 감동했어요. 또 어느 여름 큰 가뭄이 들어 우물이 모두 말랐을 때도 청산이 사슴과 함께 나타나 새로운 샘터를 찾아주었어요. 그 샘은 지금도 마르지 않고 맑은 물을 내준다고 합니다. 청산은 점점 늙어갔지만 그의 마음은 더욱 맑아져갔어요. 어떤 이들은 청산이 불로불사의 신선이 되었다고 했고 어떤 이들은 산신령의 화신이라고 했답니다. 어느 날 청산이 마을의 아이들에게 말했어요. 얘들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아니? 아이들이 금이요, 보석이요 하고 대답하자 청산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란다. 가장 소중한 것은 깨끗한 마음이지. 그 마음만 있으면 온 세상이 보물창고가 된단다. 아이들은 청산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비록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그 말 속에 깊은 진리가 담겨 있다는 것을 느꼈거든요. 세월이 더 흘러 청산도 마침내 세상을 떠날 때가 왔어요. 어느 봄날 할미꽃이 만발한 어머니 무덤 앞에서 청산이 평안하게 숨을 거두었답니다. 그의 마지막 말은 이러했어요. 고맙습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청산이 세상을 떠나자 하얀 사슴이 나타나 그의 곁을 지켰어요. 마을 사람들이 장례를 치르는 동안 사슴은 계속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답니다. 청산을 묻고 난 뒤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무덤 위에 하얀 할미꽃이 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도 한두 송이가 아니라 수십 송이가 한꺼번에 말이지요. 사람들은 그 광경을 보며 경이로워했답니다. 하얀 사슴은 청산의 무덤 앞에서 하루 종일 머물러 있다가 해가 질 무렵 깊은 산속으로 사라졌어요. 하지만 그 후로도 종종 나타나 무덤 앞에 꽃들을 지켜주었답니다. 지금도 그 마을 사람들은 말해요. 청산과 하얀 사슴이 함께 다니며 착한 사람들을 돌보고 있다고. 그리고 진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언젠가는 그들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말이에요. 그 산의 이름은 청산봉이라고 불리게 되었고 산 아래에는 청산이 살던 작은 집터가 아직도 남아있어요. 봄이 되면 그 집터 주변에 할미꽃이 하얗게 피어나는데 사람들은 그 꽃을 보며 청산을 기억한답니다. 어떤 이는 말해요. 그 할미꽃이 피는 날 밤이면 하얀 사슴이 나타나 꽃들과 함께 춤을 춘다고. 그리고 그 모습을 본 사람은 마음이 맑아져서 평